안녕.
야, 나 혼자 아닌데.
여기 공원 엄청 유명한데 발렌시아 여행 오시면 여기 꼭 오세요. 여기 뭐지? 여기 스페인어로는
과학도시 아니야? Ciudad de las Ciencias.
건물이 여러 개가 있는데 뭐 오페라도 하는 건물도 있고 전시해놓고 사람들 볼 수 있게끔 하는 위치도 있고 그래요. 근데 이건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월마다 어떤 시즌마다 다른 게 있는데 이번에는 뭐가 있냐면
다 있지. 여기 삼월에 큰 축제 있어? 이런 뭐 monument 어떻게 말해? Monument statue?
아, 큰 인형들.
어, 아 그래, 큰 인형들 그렇게 말하자. 뭐 십오 미터 인형들 이거 길에 해.
<laughs> 몇 개 정도 해?
도시 안에 이백 정도 있을 거야.
어, 그때 삼월에 발렌시아는 그 축제로 인해서 모든 길에 차를 다 이제 거의 통제를 하고요.
음, 축제.
그 인형들이 곳곳마다 있어요.
음, 그리고 이런 삼월 십구일 다 버닝해.
어, 맞아요.
다 불 난다. 여기 오늘 보는 거 여기 하나씩마다 이런 피규어 하나 선택하고 여기 exhibition 있어. 그럼 여기 보여주고 사람들 투표해. 그리고 그거만 불 안 난다.
어.
그래서 일 년마다 하나만.
음, 그래서 어떤 거 제일 예쁜지 우리도 보고 오늘 투표할 거야?
그치, 봐야지. 응.
좋았어. 가보자.
가보자. 우리 무슨 거 투표한대? 너 보여줘야지.
줄 기네. 이거 인기 많아?
여기 항상 인기 많아요. 사람들 항상 많이 와.
왜 이렇게 길어, 줄?
어, 그냥 사람들 많이 와. 근데 건물 더 신기해.
이거 언제까지야?
헐.
이, 이런 엑스포, 아니, exposición.
시간? 아, 삼월 십오일인가?
삼월 십일까지야?
미안해, 삼성 아니었어.
<laughs>
이거 파나소닉이다.
에이, 아깝다.
에, 나 한국인이야 몰라?
<laughs>
어때?
재밌어. 디테일 많아.
그치?
코티네로야? 뭐야?
음, 뭐야?
아, 귀에서 물 왜 나와?
몰라. Infantil. Sí, el infantil se me ha olvidado. La gran al tres, es dos.
La grande al tres.
작은, sí. 작은 거는?
¿Correcto?
Sí, 이거 맞아?
어.
작은 거는? 작은 거는?
작은 거는
Y la, y la otra.
음, 그럼 여기 인형 삼백 개 정도, 뭐 인형? 여기 figure 삼백 개 정도 있어서 큰 거, 그리고 삼백 작은 거. 그럼 우리 투표했어. 작은 거, 그리고 큰 거.
응.
무슨 거 투표했을까? 비밀이지?
<laughs>
아니면 이따가 뭐 보여줄까?
응.
끝까지 봐야 돼, 그럼.
응. 뒤에 보여줄게요.
어. 음, 어떤 거 이길까? 너무 많이 예쁜 거 많아요.
응.
나는 어떤 거 이길까도 알려줄게. 이따가 뒤에, 뒤에.
아, 그거 알 수 있어?
아니, 몰라. 아직 아닌데. 근데 나 생각하는 거 있어.
어.
무슨 거 이길 거야, 그런, 그런 거.
그래.
음.
결과는 끝에 볼 수 있습니다.
결과는 아니야. 내가 생각하는 거. 결과는 나중에 나와. 구독하세요.
<laughs> 우리 비디오 좋아했으면 좋아요. 그리고 구독하세요.
구독!
<laughs> 안녕.
아.
Wow! Wow!